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네, 선생님, 잘 살려면은 화장실을 신경 써야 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좀 잘 사는 집안, 그런 곳의 화장실은 굉장히 좀 깨끗하고 청결하고 그런 화장실들이 많더라고요. 잘 사는 집안들에는. 근데 왜 하필 화장실을 신경 써야 될까요?
화장실 신경 써야죠. 화장실에도 신이 계셔요. 어떤 신이 계시냐면은 상주하고 계시는 칙간대감님 계시고, 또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강을 하셔서 그 집안에 있었던 일과 그리고 어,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아흔아홉 발의 머리를 휘날리면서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오셔서, 여신이에요. 아흔아홉 발 머리를 휘날리고 내려오셔서, 신의 명칭은 송각시라고 해요. 송각시 아흔아홉 발 머리를 휘날리고 내려오셔서 육 일날 초엿새가 되면은 내려오셔서 그 집안에 어떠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다시 옥황상제님 전에 가서 그 집안에 있었던 일을 보고하는 신령님이 계셔요. 그래서 화장실에 부정을 다루고 우리 배설을 하잖아요. 예, 어떤 곳을 갔다 왔던 어떤 음식을 먹었든 배설하는 곳이기 때문에 부정이 다 쏟아져 나오는 거야. 한말 말해서. 예, 조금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, 예, 부정을 쏟아 부어 놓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깨끗해야 되겠죠. 우리 건강과 바로 직결되는 그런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화장실을 깨끗이 하고 청결하게 해야 잘 사는 거예요. 그리고 화장실에서 쓰러져서 뇌출혈로 돌아가시는 분들 들어보셨죠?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선산들, 대대로 내려오던 선산들을 팔아서 그렇게 사업하신 분들 대부분 망하셔요. 그런데 그런 분들이 이 조상의 업장을 진 거잖아요. 그런 분들이 화장실에서 쓰러져서 뇌출혈로 인해서 뇌질환으로 인해서 병원으로 실려가서 돌아가시게 돼요.
그런데 이분들이 한 번에 쓰러져서 가시느냐, 화장실에 쓰러져서 가신 분들은 꼭 두 번, 세 번에 가세요. 한 번 쓰러지고 두 번 쓰러져요. 근데 꼭 화장실에서만 쓰러져. 왜? 그런 조상의 업장을 지었기 때문에요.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그렇게 화장실에서 쓰러져서 가시는 거예요. 또 부모님들한테 불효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이 화장실에서 쓰러져서 가신 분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습니다. 그와 같이 화장실이 아주 엄중하고 무서운 곳이에요. 어떻게 보면은 죄 짓고 살면 안 돼. 죄 짓고 살면은 화장실에서 그냥 쓰러져서 뇌진탕으로 가는 거야. 그렇듯이 그렇게 칙관 대감님도 엄중하시고 또 송각시 또한 엄중해서 옥황상제님 전에 가서 고해서 그런 오발도 내려오는 거고요. 또 예전에 푸셋이 화장실에 빠지면은 떡 해 먹어야 된다 그랬어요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그거는 칙관 대감님들이 칙관신에서 노염을 타셔서 어? 그래서 이렇게 우벌을 내리셨거든요. 그러하기 때문에 떡을 해서 인간이 먹는 게 아니야. 화장실 어? 지키고 계시는 주인님, 음? 칙관 대감님한테 떡을 올려서 잘못했습니다. 어떠한 업장이라도 소멸시켜 주시고, 죄 많은 인간이라서 이렇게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어서 몰라서 죄를 짓고 이렇게 살아갑니다. 앞으로 인간답게 똑바로 살아가겠으면 무릎 밑에 접어두시고 앞날을 길게 보셔서 이쁘게 봐주시고 부엽게 봐주세요 하고서 그렇게 떡을 올려서 빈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다가 그 떡을 조금 띄어 먹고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알기 쉽게 화장실에서 빠졌어, 화장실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어, 떡 해 먹어야 되겠구만. 엄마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
화장실이 이렇게 좀 엄중한 곳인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업을 안 짓게끔 노력도 해야 될 것 같고, 네, 어, 방 청소보다도 우선시 화장실 청소를 먼저 해서 화장실을 좀 청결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오늘도 좋은 정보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